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헛되이 받지 아니하고 그 사랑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또 결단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도 찬양했는데요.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한 번 더 찬양하기 원합니다. 매번 삼 절을 빼놔서 삼 절이 서운해할까봐 일 절, 삼 절, 사 절 이렇게 오늘은 이 절 빼고 예. <laughs> 일 절, 삼 절, 사 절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호세아 이 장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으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 이것을 생각하시며 읽으시면 유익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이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니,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맹하였고 그들을 배신했던 자는 부러리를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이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두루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두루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행하겠고.
함께 읽습니다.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아멘. 아, 오늘 착각사절 믿음 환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착각은 사절하고 믿음은 환영한다. 이 본문이 재판장에서 검사가 피고인의 죄를 하나하나 지적하면서 죄를 선고하는 듯한 메타포로 쓰여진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남편인 하나님을 버렸죠. 그리고 연인을 따라서 음행을 했던 여인처럼 비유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바알을 숭배했던 그 연인을 숭배했던 이유가 있었는데 바로 이 우상 숭배를 통해서 자신들에게 풍요가 허락이 되고 다산이 허락된다라는 잘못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착각이었습니다. 착각. 사실 진정한 풍요와 또 다산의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또 그것만 주시는 게 아니십니다. 생활의 모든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팔 절에 보면 곡식, 새 포도주 누가 준 것이라고 합니까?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곡식도 새 포도주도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렇게 다 주셨는데 문제가 한 가지 있었어요. 그가 알지 못하도다. 이스라엘이 몰랐던 것이죠. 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나의, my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스라엘이 아주 큰 착각에 빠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큰 착각이 있다면 죄를 계속해서 짓고 있으면서도 이 죄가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거야 라는 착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평안을 가져다 줄 거야. 내 삶을 만족시켜 줄 거야. 큰 착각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죄의 본질이자 속성이에요. 죄를 지으면서 내가 이 죄 때문에 행복할 수 있을 거야. 예, 그 죄가 가져다주는 착각입니다. 에덴 동산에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꾀 때 뭐라고 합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 말씀을 하셨는데 사탄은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착각에 빠뜨립니다. 착각에. 인간은 그 착각에 빠져서 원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날의 모든 죄도 마찬가지. 이 죄를 지으면 행복할 것처럼, 이 죄를 또 짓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를 착각하게 만듭니다.
아니, 어떻게 성경대로 다 살아. 이 정도 타협은 하면서 살아야 이 세상에서 꽉 막히지 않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받으며 살지. 예, 착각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성숙을 가로막는 착각이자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는 착각입니다. 그리고 이 착각에 빠지면 착시 현상이 함께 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이 더 크게 보여요. 정말 그렇게 돼요. 착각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두려워요. 돈이 가장 소중해 보이고요. 말씀대로 살지 않아야만 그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가 이제 목회자로서 때때로는 이 죄를 딜할 때가 있잖아요. 성도들과 씨름하면서 권면하면서 이 죄를 뽑아내려는 그게 저의 임무죠. 권면하거나 대화를 할 때 때로는 정말 아주 적나라하게 대화를 해야 할 때도 있더라고요. 원하지 않지만 그런 대화를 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겪는 대부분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정말 어떤 분들은 아주 솔직하게 처음부터 아, 자기가 잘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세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특별히 청년사역 할 때 경험을 많이 했어요. 합리화합니다. 합리화. 내가 왜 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면서 설득을 하려고 그래요. 나를 공감해 달라. 당신도 내 입장이 되면 이럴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아느냐. 그러면서 합리화하더라고요. 내가 사실은 피해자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아담이 그랬어요. 아담이. 내가 지금 선악과 먹은 게 하와 때문이라고. 합리화했습니다. 이것도 착각이에요. 네, 이것도 착각이에요. 우리가 혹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그것은 철저하게 우리의 잘못입니다. 정말 그게 다른 이유 때문이다? 아니에요. 그게 바로 마귀가 불어넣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다른 이유 때문에 내가 이 죄를 졌습니다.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착각에서 빠져나오지 않으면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이 serious예요. 아, 내가 이것이 착각이구나. 이 죄가 내 잘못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회개하죠. 그리고 회복됩니다. 죄를 지적하는 까닭은 그 사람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죠. 회개하고 회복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착각에 빠지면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옳은 길로 돌아올 기회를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착각의 결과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죠. 모든 하나님의 복을, 모든 은총을 다 잃어버립니다.
아, 그래서 착각에 빠진 사람은 큰 충격을 받기 전까지 자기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 하나님의 그의 진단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다 빼앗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이렇게 고백할 때까지 다 빼앗아 가신다는 것이죠. 요약을 하자면 죄의 속성은 우리를 착각에 빠뜨리는 것이고 그 결과는 패망입니다. 자, 그런데 왜 착각에 빠질까요? 왜? 사실 착각에 빠져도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는데 제일 좋은 것은 착각에 안 빠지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왜 착각에 빠졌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모든 복을 받았으면서 그것이 바알에게로부터 왔다고 착각을 했을까? 아담은 하나님이 분명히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착각을 했을까요? 이 이유 때문입니다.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잖아요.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그걸 잃어버리니까 사단의 말이 들리는 것입니다. 착각에서 빠져나오는 것도 필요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아예 착각에 빠지지 않는 것이겠죠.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말씀을 지키면 됩니다. 말씀을 지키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로 지켜야 하는가? 우리가 종종 이런 표현을 자주 쓰기도 하고 또 하도 많이 써서 진부한 표현처럼 되었기도, 아, 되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정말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생명처럼 지켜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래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좀 무식해 보일 정도로 우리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정말 진리이기 때문에 그대로 살아보는 것이에요. 제가 대학 생활을 할 때 두 부류의 어른이 있었어요. 아, 저에게 조언을 주시는 한 부류는 어, 예수님께서 마음으로 이렇게 욕을 하고 입으로 욕을 한 것도 살인이고 마음으로 음란한 생각을 품은 것도 간음이라고 하셨잖아요. 한 부류는 피식 웃으면서 야, 그걸 어떻게 다 지키며 사니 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나머지 한 부류는 젊어서부터 그 말씀을 serious하게 받아들이고 가장 혈기왕성할 때 치열하게 그 죄와 싸운 부류가 있었어요. 치열하게 싸웠던 분들은 하나같이 고백하시더라고요. 쉽진 않았지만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사라지더라.
그리고 자기는 지금도 그때 죄와 싸우며 얻은 영적인 근육을 가지고 지금도 죄와 싸우고 있다. 간혹 패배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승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 두 부류를 보면서 느꼈어요. 아, 한 부류는 말씀을 알긴 알지만 정말 serious하게 진지하게 이것을 살아야겠다고 결단하지 않았구나. 그 젊은 시절인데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나 다른 한 부류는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살아내려고 최선을 다하는구나. 사실 죄를 짓고 안 짓고 넘어지고 일어서고 보다도 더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자세로 대하느냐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무식해 보일 정도로 생명을 걸고 지켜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착각이 아니라 믿음이 생길 거예요. 죄를 지으면 착각에 빠지지만 말씀을 지키면 믿음이 생깁니다. 믿음이 생겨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은 말씀을 지켜서 믿음을 얻는 삶이에요. 그러기 위해 최선을 다해 말씀을 지켜봅시다. 율법주의가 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아, 내가 지키기를 포기한 말씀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그 말씀을 다시 지키기로 결단해 보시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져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미국 땅에 와서 학생들 보면 공부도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또 사업도 열심히 하시고 일도 최선을 다하시고 참 최선을 다해야 살아남잖아요. 또 이민자의 삶이 얼마나 또 좋습니까? 열심히 사는 게. 근데 우리가 진짜 최선을 다해야 할 것, 말씀을 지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말씀을 지켜서 착각에 빠지지 아니하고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타협하지 아니하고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이 세상에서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시도해보고 포기하지 않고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의 권능과 말씀의 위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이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라는 아버지 메시지를 허락해 주시니, 경각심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진실로 진실로 이 말씀을 살아내기를 힘쓰기를 소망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힘쓸 때, 노력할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을 지켜 믿음을 얻게 하시고 착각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가 착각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지금 당장 다 지켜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내가 늘 넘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내 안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거룩케 하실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며 아버지 그 말씀에 순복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품은 인생, 말씀을 가진 인생, 말씀을 지키는 공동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연약한 육신의 질병으로 또 고통받으시는 분들, 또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시는 분들 위해서 우리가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회복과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함께 중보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그 육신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인 줄로 믿고 기도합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의지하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지금도 struggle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주님께서 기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잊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낭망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를 어루만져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허락해 주시고 우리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픔이 또한 나의 아픔인 것처럼 우리가 받아들이고 사랑으로 중보할 수 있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이 내 일인 것처럼 나의 아픔인 것처럼 함께 사랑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내 주변의 지체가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고 또 함께 기뻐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인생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비로 끌어안아 주시고 오 존귀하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아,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를 위해 진정으로 중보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몇, 몇 주 전에 야외 예배 때도 제가 전했던 말씀인데, 우리가 행함으로 사랑하는 것, 정말 사랑을 실천하는 것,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의 이 기쁨, 아픔을 함께 나누며 이 일이 내 일인 것처럼 진정으로 진심으로 중보하는 그런 공동체의 영성, 중보의 영성, 사랑을 우리 교회에 허락해 달라고, 그리고 내가 내가 먼저 그 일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서로를 위해 영적으로 중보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더욱더 친밀해지고 하나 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는 기도가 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이 말이 그냥 습관적인 인사치레가 아니라 진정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고 사랑으로 서로를 위해 서로의 삶을 살피는 그런 공동체로 우리를 세워가 주옵소서. 우리를 성숙시켜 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가 진정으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며 사랑이 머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형제 자매의 기도 제목이 곧 나의 기도 제목인 것처럼 진정으로 중보하게 하시고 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중보하게 하셔서 우리가 이 믿음의 발걸음을 함께 걸어갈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또 중보를 통하여서 형제 우애를 통하여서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경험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을 주께서 주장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일을 실천하는 것이 내가 먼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께서 기름 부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은총과 아버지 단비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서로 서로를 사랑으로 격려하고 또 위로하고 또 끌어안아주고 품어주고 아버지 기도해주는 그런 영성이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이런 진정성 있는 진정성 있는 부흥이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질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많아지는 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진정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져 가고 또 우리가 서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진짜 예수쟁이, 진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을 그렇게 성숙시켜 주시며 우리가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공동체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